안녕하세요. 채널 트래블입니다. 이번 포스팅은요, 괌 자유여행에 관한 포스팅입니다. 서태평양 마리아나 제도에 위치한 미국 자치령인 괌은요, 크기는 우리나라 거제도 정도의 크기와 비슷합니다. 습도가 높은 열대기후에 속하긴 하지만요, 낮 기온이 32도를 넘거나 밤 기온이 21도 이하로 떨어지거나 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괌의 날씨 대부분이 7월에서 12월이 우기로 지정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그냥 소나기처럼 내렸다가 맑아지는 뭐 이런 종류의 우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1월부터 6월까지는 건기로 지정되어 있어서 비가 많이 안 오기 때문에요, 뭐 많은 여행객들이 즐기는 성수기 정도로 보시면 돼요. 괌의 북동 무용품 같은 경우에는요, 오염물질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계속 불어오는 바람에 의해서 세계에서 공기가 가장 깨끗한 곳 중에 하나로 괌이 꽂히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우리나라 미세먼지가 극성일 때 여행을 가신다면요, 확실한 공기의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괌 포스팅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포털 사이트에서 한번 항공권이 어느 정도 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질게요. 항공권을 일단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다음 같은 경우에 이렇게 떠요. 이런 화면이 뜨죠. 어디서 출발하는지. 그리고 이제 내가 괌을 가기로 한다. 그럼 괌을 클릭하시고 직항을 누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16일 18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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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만, 20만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 주에 평균 뭐 왕복 항공료가 얼마인지 딱 떠요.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여기 봤을 때, 자, 18만이 일단은 제일 저렴하니까 19년 10월 6일부터 뭐 예를 들어서 뭐 11일까지 간다. 그럼 두 명이 간다 라는 가정을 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공항에서 출발해서 괌까지 성인 2명이 이동을 하는 항공권. 자, 전 항공사 티웨이항공부터 제주항공, 저가항공 뭐 이렇게 해갖고서는 뭐 진에어까지 왕복 얼마인지 이렇게 뜨죠. 그럼 티웨이항공을 한번 눌러볼게요. 티웨이항공. 자, 어느 여행사에서 얼마에 지금 가격이 나오고 있는지, 일단 제일 저렴한 거 마이페이모어 국민 티타늄 카드로 예약했을 때, 온라인 투어 KB 국민카드로 이용했을 때, 노랑풍선 삼성 카드로 예약했을 때, 자, 그리고 자유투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행사가 있어요. 이거 골라서 나한테 맞는 걸 쓰면 되는데, 내가 국민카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온라인 카드, 온라인 투어 이걸 누르는 게 맞겠죠? 그럼 두 분 왕복 4박 5일 얼마입니까? 발권 수수료 1인 금액 포함해서 50만 9천원에 예약을 할 수 있는 거죠. 일정도 나와요. 6시 출발해서 23시 괌 도착, 그리고 올 때는 00시 55분에 출발해서 04시 45분 인천 도착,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예약하기를 누르면 예약이 되시는 거죠. 아이디 가입하셔갖고요, 카카오 계정 하나로 가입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항공권 예약하시는 방법, 온라인으로 가격 확인하시는 방법, 이런 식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호텔 같은 경우에는요, 예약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뭐 호텔스닷컴이라든가 아니면 비교 사이트라든가 여행사 홈페이지라든가 여러가지 방법으로 해서 예약을 가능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블로그나 유튜브 또는 지인의 조언 등을 토대로 해갖고 내가 어느 호텔에 묵을 것인지를 먼저 결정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행사 홈페이지, 일단 하나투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하나투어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가 결정한 호텔의 가격이라든가 뭐 시스템을 알아보는 거죠. 우리는 이제 괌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할 거고요. 날짜는 10월 6일 뭐 이렇게 날짜 결정하는 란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4박 5일 간다고 예상을 했을 때 인원은 뭐 4박에 2명 정도 가겠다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호텔 목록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요. 일단은 이렇게 니코, 자, 니코 호텔을 예로 들었을 때 내가 이제 뭐 니코를 결정을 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사진으로 니코 호텔 전경이라든가 포지셔닝 뭐 이런 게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일일 숙박요금 세금 봉사를 포함해서 18만 5천원, 일박요금 최저가라고 뜨는 게 나오죠. 그리고 객실을 보시면, 자, 요 마크가 뭐냐면요, 하나투어에서 제공한 이 마크가 breakfast 조식을 제공하냐 안하냐, 식사를 제공하나 안하나, 뭐 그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기 예약 할인, 그 다음에 알림을 누르시면 이 호텔에서 지금 어떤 규정을 통해서 그 요금을 받고 있는지, 취소 마감일 수수료라든가 뭐 아동 경우, 뭐 프리미엄 룸 이렇게 해갖고 이 호텔에서 나름 세우고 있는 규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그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난 식사를 밖에서 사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아침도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기 예약 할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breakfast 없는 거, 식사 제공을 안 하는 거랑 식사 제공하는 거랑 근데 별 차이가 없잖아요, 그죠? 대신 이제 뭐 오션 프론트, 뭐 바다를 볼 수 있냐 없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 것 중에서 내가 원하는 타입의 룸을 고르시고 그 다음에 예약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 예약이 성립이 되시는 거예요. 결제를 하면 로그인이 필요하시긴 하겠지만요. 이런 식으로 내가 호텔을 정하고 나서 어떤 호텔을 갈지 가격대까지 알아보는 방법 확인해 보았습니다.